이 영상 속 아이는 저희 아기입니다. 26개월 때 찍은 영상인데요. 지금 60피스짜리 퍼즐을 혼자 척척 맞추고 있는 모습이에요. 또 다른 영상에서는 7세용 작은 레고를 도움 없이 조립하는 모습도 볼 수 있죠. 저도 이 영상을 찍으면서 참 놀랐어요. 나도 못하는 것을 우리 아이가 하네 하고요. 저희 아이는 개월수에 비해서 인지능력이나 언어능력, 집중력, 소근육 발달, 그리고 자기 주도성 등 여러 가지 방면에서 정말 빠르게 발달이 된 편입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육아를 시작할 때 고민과 걱정이 많았던 사람이에요. 우리 아이가 더 잘 성장하려면 부모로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 우리 아이의 뇌 발달을 돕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 이런 질문을 매일 스스로에게 던지며 책도 읽고 다양한 방법들을 실천하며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아이는 생각보다 더 빠르게 잘 자랐고 주변 엄마들로부터도 어떻게 키웠냐는 질문을 받기 시작했어요. 제가 해왔던 육아 과정을 통해서 제가 효과를 봤던 방법을 정리한 것이 바로 타고난 능력을 10배 높이는 몬테소리 육아법이라는 전자책입니다. 이 책은 시중의 몬테소리 책들에서 공통적으로 말하는 핵심을 압축해서 정리를 했고요. 단순한 이론뿐 아니라 제가 직접 경험하고 얻은 노하우도 함께 정리를 했습니다. 이 책 한 권이면 몬테소리 교육의 핵심과 실제 활용법까지 모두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몬테소리 교육에 대해서 오해도 참 많은 것 같고요. 실제 효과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몇 가지 Q&A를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 몬테소리 육아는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검증된 과학적인 육아법입니다. 0에서 6세는 아이의 뇌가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시기로 이 시기의 경험이 평생을 좌우하죠. 몬테소리 육아는 흡수 정신과 민감기를 활용해서 아이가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도록 돕습니다. 둘째로 이 육아법은 아이 중심의 자기주도 학습을 핵심으로 합니다. 부모가 방향을 정해주는 대신에 아이가 스스로 선택하고 탐구하면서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셋째로 몬테소리 육아는 전인적인 성장을 목표로 합니다. 감각, 언어, 수학, 문화, 일상생활 등 5가지 다양한 영역을 균형 있게 발달시키며 아이의 창의력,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 사회적 기술까지 키워주게 됩니다. 몬테소리는 교구 이름 아닌가요? 그 브랜드 교구 엄청 비싸던데.
몬테소리라고 하면은 특정한 모양의 교구 이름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사실 몬테소리는 의사이자 교육자였던 마리아 몬테소리 박사의 이름을 딴 교육법입니다. 몬테소리 교육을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교구들의 어떠한 특징이 있기는 해요. 하지만 몬테소리 교구가 몬테소리 교육의 전부는 아닙니다. 그리고 어떤 특정 브랜드의 비싼 교구가 있어야지만이 가능한 것도 아니에요. 몬테소리 교육의 핵심 이론과 접근 방법에 대해서는 이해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몬테소리 육아는 단순한 방법론이 아니라 아이와 부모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철학입니다. 아이의 잠재력을 믿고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양육법을 배우는 것이야말로 아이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아닐까요? 사실 몬테소리만큼 쉬운 육아법은 없는 것 같아요. 몬테소리 교육은 양육자가 부담을 느낄 필요가 없는 아주 유연한 접근법이기 때문인데요. 육아의 모든 정답은 아이에게 있습니다. 아이가 가지고 있는 타고난 기질과 그 관심사를 기다려주고 발견해주는 것이 바로 부모의 역할인데요. 오히려 부모가 주도하고 방향성을 정해주는 주입식 교육법이 더 어렵습니다. 몬테소리 교육은 철학과 방향을 이해하는 것이 핵심인데요. 몬테소리 교육을 통해서 육아의 방향성이 생기고 또 그 기준이 생긴다면 부수적인 것들을 결정하는 것도 아주 쉬워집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다 적용하려 하지 마시고 일상에서 간단하게 실천할 수 있는 것부터 가볍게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모님들이 가장 이상적으로 꿈꾸시는 것이 아이가 스스로 자기주도적으로 일을 해나가는 모습이잖아요. 자기주도란 어떤 일을 아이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하고 행동을 하며 스스로 해내는 것을 이야기하잖아요. 자기주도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발견하고 몰입해서 성취하는 경험이 반복되면서 스스로 내재적인 동기가 일어나는 것이 중요한데요. 몬테소리 육아법을 통해서 자기 주도적이고 삶을 개척해 나가는 우리 아이를 만드시는데 꼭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인데요. 우리 아이의 타고난 능력을 10배 높이는 몬테소리 육아법. 이제 여러분도 시작해보세요. 영상 아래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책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책 한 권으로 몬테소리 교육의 핵심과 실천 방향에 대해서 한 번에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